일 조 FRANK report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셀카 많이 찍으시죠? 폰 중에서 어떤 폰이 가장 좋을까요? galaxy s8, iPhone seven, G six 중에 최고의 셀카폰을 뭐라고 생각하세요? 소개팅 때 인스타에 올릴 때나 셀카가 잘 나와야겠죠? 그래서 어렵게 모셨어요. 셀카의 여신. 예쁘냐? 여신한테 이른다. 어, 그래. 인스타 하트 백 개 이상 받는 셀카 여신들하고 촬영했어요. 질문 받을게요. 자네 혼자 데이트하려는 건 아닌가? 교수님, 얘 남자 좋아해요. <clears throat> 테스트 공정성을 위해서입니다. 어쨌든 안 봐도 에스에잇이잖아. G six 오백만 화소, 아이폰 세븐 칠백만, galaxy s8 팔백만. 내가 틀렸나? 네. 어, 아, 그래. 안녕하세요. FRANK 리포트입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화질, 새 폰을 살 때 중요한 부분 중 하나죠. 갈수록 화소가 높아지고 렌즈가 두 개 달린 듀얼 카메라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아무리 기술력이 높아져도 좋은 평가를 받기 어려운 카메라가 있습니다. 바로 셀카입니다. 여자분들은 대부분 아실 거예요. 예쁘게 찍는 위치, 각도, 색감 등이 따로 있고 셀카 여신들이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카메라 성능이 가장 좋다고 정평이 난 이 세 스마트폰 중에 셀카 여신들마저 사로잡을 최고의 셀카폰은 과연 무엇일까요? 테스트 방식은 이렇습니다. 먼저 야외 어느 장소든 선호하는 상황에서 자유롭게 촬영을 합니다. 그런 다음 같은 장소에서 다른 카메라로 동일한 각도, 동일한 상황에서 셀카를 찍습니다. 조금씩 차이가 느껴지시죠? 다른 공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찍은 다음에 이렇게 찍은 사진들을 어떤 카메라로 찍었는지 밝히지 않고 셀카 여신들에게 보여준 다음 가장 잘 나온 사진이 어떤 것인지 물어봤습니다.
전 이거요. 이거요.
자, A 카메라에 한 표, C 카메라에 한 표가 나왔네요. 이번엔 현장으로 나가서 여성분들에게 직접 물어볼까요? 같은 방식으로 스마트폰 기종을 비공개로 한 채 가장 마음에 드는 셀카 사진 한 장을 고르겠습니다. 셀카 여신들과 시민 여성들이 선택한 최고의 셀카폰은 lg 지식스입니다. 가장 화소수가 낮은데도 불구하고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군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제품은 나에게 꼭 맞는 제품이라는 거 오늘도 명심하시고 다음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끝!